대학생은 방학에 뭐할까? 저는 광복 팔십 주년을 맞아 서대문 형무소에서 열리는 서대문 독립축제에 다녀왔어요. 먼저 가서 무료 체험으로 태극기 타투도 해주고 전시 프로그램 중 하나인 광복절 팔십 주년 기념 전시상자도 봐주었어요. 서대문 형무소 내부도 직접 둘러보고 애국 열사분들의 유품을 보며 다시금 감사함을 느낄 수 있었어요. 일구사오 에이아이 사진관에서는 광복 기념 홍보 영상과 에이아이를 통해 쓰리디로 구현된 애국지사분들의 영상을 생생하게 볼 수 있었어요. 그리고 에이아이 기술을 통해 제 얼굴이 독립운동가의 모습으로 바뀌는 특별한 체험도 할 수 있었답니다. 저는 유관순 열사님의 모습으로 체험을 했는데 이메일로 도화지 사진도 직접 받아볼 수 있었어요. 공작사 위쪽에서 바라보니 격벽장도 보이고 서대문 형무소의 전경을 볼 수 있었어요. 나와보니 태극기 보석함, 태극칼 만들기 등 다양한 체험들도 진행되고 있었어요. 마지막으로 기념품관 구경해주고 태극기 앞에서 기념사진까지 찍었더니 정말 알차고 애국심이 깊어지는 뜻깊은 시간이었답니다.